총장님, 카이스트 총장님, 성균관대학 이렇게 하시고 기업 얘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북대학교 총장입니다. 사실 미래를 볼 수 있는 큰 정치인이신 우리 정동영 의원님께서 계시다는 게 전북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자랑스럽고 존경스럽습니다. 또한 우리 김관영 지사님께서 정말 활동적이고 역동적으로 일하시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이번 physical AI 프로젝트는 전북대학교 총장인 제가 총괄 책임자로 역동적으로 뛰겠습니다. 반드시 성공시키도록 그렇게 제가 총괄 책임을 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physical AI는 우리 전북대학교 이서 캠퍼스가 있는데요. 5만 5천 평, 18만 평방미터의 우리나라 physical AI 캠퍼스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거기에는 우리 전북대학교가 산업용 로봇 AI lab, 그 다음에 전북대학교 카이스트 제조 AI 융합대학원, 현대자동차 physical AI lab, 네이버 physical AI lab 등 기업과 함께 대학이 캠퍼스를 이루는 그야말로 산학 협력의 중점인 캠퍼스를 구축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 캠틱과 같은 그런 physical AI 선도 기업들을 전북 또 전주, 완주의 기업들이 physical AI 선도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전북대학교 카이스트 성균관대 그리고 기업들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대외부총장 김경수입니다. 우선 이 physical AI 핵심 실증 산업 사업을 전북도에서 유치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우리 카이스트가 뭐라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Physical AI는 그동안에 우리나라가 제조 강국이라고 하는 그런 땀과 노력 그리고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얻었던 그러한 강력한 그런 유형의 자산을 physical AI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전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무형의 자산으로 바꾸는 그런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그동안 우리가 구축했던 제조 현장에서의 역할, 그다음에 경험, 노하우 이런 것들을 전부 녹여내서 우리가 새로운 산업으로 끌고 나갈 수 있는 혁신 인재를 키워야 되는 것이 우리 카이스트 성균관대 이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전북대학교 이 학계의 역할이라고 저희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연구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것, 그게 우리 대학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이번 이를 계기로 해서 저희가 전북대학과 제조 AI 공동대학원을 카이스트와 전북대학 그리고 성균관대학교의 교수님들이 같이 참여해 주신다면은 저희가 공동대학원을 설립해서 처음에는 1년에 100명 정도를 저희가 배출하겠지만 physical AI 전문가를 종국에는 사업이 완료되는 시점에는 1년에 1000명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육성할 수 있도록 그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Physical AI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 육성에 저희 카이스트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모두 찾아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균관대학 네, 권용우 부총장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 자연과학 캠퍼스 부총장 권영욱입니다. 먼저 2차 추경에서 physical AI 핵심 기술 실증 사업에 예산이 통과된 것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능하도록 애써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서 전북대학교 총장님하고 카이스트 부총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전북대학교의 캠퍼스에서 physical AI 핵심 기술에 관한 여러 가지 실증 사업을 할 걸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성균관대학교도 거기에 할 수 있는 몫이 있다고 생각하고 기꺼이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는 혹시 모르시겠지만은 저희 나름대로 인공지능 융합원이라는 기구를 10년째 운영하면서 그 인공지능에 대한 여러 연구 기반 연구도 하고 그 확산하는 사업에 대해서도 많이 심혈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스마트 제조, 스마트 물류 등의 산업 환경에 많은 실증 연구도 해왔고, 그다음에 physical AI의 기반 기술이 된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연구에도 나름대로 강점이 있다고 스스로 자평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스마트 공장 관련된 몇 가지 과제를 수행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이번 실증 사업하고 방향성이 맞는 것 같아서 저희 나름대로 실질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성균관대학교도 발전하고 전라북도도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그 이번 기회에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현대자동차 전주공장장 장현덕입니다. 이번 2차 추경을 통해 physical AI 핵심 기술 실증사업 예산이 통과된 것을 환영합니다. Physical AI는 새로운 영역에 국가 차원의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어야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는 모빌리티 산업에도 새로운 혁신을 불러올 것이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스마트 제조의 미래를 향해 도전 중에 있습니다. 전 세계에 위치한 생산 거점에서 다양한 방식의 진화된 생산 시스템을 연구 개발하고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북은 국내 상용차의 대부분을 생산하는 모빌리티 산업의 주요 거점입니다. 저희 현대자동차 전주공장 역시 그 일원으로 더욱 진보적인 제조 시스템을 구축하고 산업 전환을 이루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Physical AI는 제조 현장에만 머무는 기술이 아니라 모빌리티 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전북의 이번 physical AI 실증 사업이 미래 제조 생태계 전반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이버의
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이진영 상무입니다. 이번 2차 추경에서 physical AI 핵심 기술 실증 사업 예산 통과된 걸 진심으로 환영드리고요. 아까 정동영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인터넷이 결국에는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국내 인터넷 사업을 일으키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투자한 이 physical AI 산업 자체가 AI를 산업 현장으로 이끌어내는 좋은 기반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국내 최초 초거대 언어 모델 하이퍼클로바를 자체 제작하고 개발했고, 이후 하이퍼클로바 X를 통해서 multimodal과 대화형 LLM 기술을 고도화해 왔습니다. 언어, 이미지, 문서, 영상 등 다양한 데이터 처리에 강점을 보이는 LLM 기술이 산업 현장과 연결된 복합 지능으로 확장될 수 있을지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하신 민관 그리고 교육계와 함께 큰 시너지를 낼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physical AI는 센서, 로봇, 장비, 물류 등 현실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지능으로 단일 알고리즘이 아닌 다양한 시스템과 협동되는 협업 지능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전북 실증 사업은 이러한 구조를 산업 환경에 적용해 보는 것, 그리고 이러한 첫 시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네이버 역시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AI 추론, 판단, 인터페이스 기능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은 초거대 모델과 digital twin, sim to real 기술 간 결합 사례가 많지는 않지만 이런 융합을 통해서 산업 현장에서 활용 가능한 AI 기술의 새로운 방향이 제시될 것으로 바라보고 여러 가능성을 저희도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런 실증이 산업 현장 전환을 위한 AI 실증 활용 사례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필요한 협력 지점들을 적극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무엇보다 이번 2차 추경에서 이 physical AI 핵심 기술 실증 사업 예산이 통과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매우 고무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분야에 있어서는 선제적인 정부의 투자가 이루어졌다는 점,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산업 현장의 기술과 또 수요 간의 간극을 좁힐 수 있는 실질적인 기반이 마련됐다고 저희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리벨리온은 국내 기술로 AI 반도체를 설계하고 국내 파운드리와 함께 이 반도체를 양산하는 국내 유일의 반도체 유니콘 스타트업입니다. 이제 창업한 지 아직 5년도 되지 않은 신생 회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거기에서 AI 추론 연산을 전담하는 아톰이라는 제품을 통해서 이미 국내외 다양한 환경에서 성능 가능성을 점검하였고 이미 상용화 단계에 이르러서 많은 고객분들에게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역할을 하는 반도체 회사로서 이 physical AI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physical AI는 센서, 제어, 시뮬레이션, digital twin이 함께 작동하는 복합 기술이고, 이러한 구조에서는 전력이 더 적게 들어가는 전력 효율적인 저전력 고성능 연산이 필요한 저희와 같은 AI 반도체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실증 환경에서 요구되는 어떤 연산, 계산의 구조와 저희와 같은 반도체 기술 간의 적합한 조합 등에 대해서 저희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희 리벨리온은 이번 실증 사업과 관련해서 모두가 잘 아시는 GPU 기반의 연산 구조를 보완하고 GPU가 최적화된 어떤 기능으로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영역에 대해서 저희 자사 리벨리온의 NPU 기술의 적용 가능성을 다각도로 검토하고자 합니다. 특히 digital twin 기반 시뮬레이션, sim-to-real 학습 등 복합 시나리오에서 저희 NPU의 기술이 실시간 연산 효율성이나 판단 속도 측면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지를 시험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이 소수 기업에 집중된 구조 속에서 국내 기술 기반의 연산 구조, 또 특히 추론 연산과 관련하여 이를 구축하는 일은 저희 기술 주권 확보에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리벨리온도 국내 기술의 실질적 성능 검증과 활용 가능성 확대를 위해 협력 가능한 방향을 계속 모색하고 본 사업에 열심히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캠틱 종합기술원장 노상욱입니다. 저희 캠틱 종합기술원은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 20여 년 이상 제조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연구 실증을 하고 또 그 기술들을 기업에 지원해온 그런 기관입니다. 작년 8월부터 여기 계신 정동영 의장님께서 이끌고 계시는 AI 조찬 포럼을 서포트하면서 우리 지역에서 AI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전북대 카이스트성과 함께 AI 모델 및 소프트웨어 개발 실증 연구 클러스터 조성 사업을 함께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점으로서의 의미가 있는 이번 사업에서는 전북대, 카이스트, 성균관 등에서 설계된 디지털 트윈 추론 기술들이 현장에 적용되는 실증 기반을 운용하고 거기서 나오는 physical AI 기술들을 우리 지역에 있는 또 우리나라에 있는 모빌리티나 푸드테크 산업에 우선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기반을 설계하고 또 보급할 그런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이 예산이 작년 의장님께서 쭉 이끌어오는 전 과정하고 이번 예산이 확정되는 과정을 전체를 다 둘러봤는데 정말 어렵게 고비고비마다 의장님의 어떤 지지와 또 흑심 이런 것이 발휘가 돼서 최종적으로 예산이 확보된 것을 보고 처음부터 같이 함께한 하나의 어떤 단순한 개체지만 그 즐거움과 어떤 희열이 있었고 이 사업을 반드시 성공적으로 함께해서 지금 이 사업에 이제 추가로 1조 이상의 어떤 지역의 AI 산업 기반을 조성하는 그 사업에도 계속 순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정확하게 30년 전 제 박사학위 논문 제목이 AI를 이용한 미사일 유도 제어였습니다. 그 이후에 몇 번의 AI의 겨울이라고 하는 시기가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physical AI의 시작, 꽃을 피우는 일을 같이 하게 된 게 굉장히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 CTO 기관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네, 여기 먼저 네, MBC.